하고 싶은 거 하세요.
잠깐만, 나 이거 봤거든 뭐. 너무 감사합니다. 일단 4개를 한번 갈아볼 건데 4개를 갈아도 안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10개 떠야 되는데 10개 안 뜨면 망하는데. 여러분 4개 갈아야 되는데 어떻게 떠야 되냐면은 3322로 되면 되거든요. 3322. 지금 이게 8개예요. 근데 이게 8개가 아니고 이게 총 몇 개까지 뜨는지 모르겠. 근데 3개까지는 확실히 떠요. 3개까지는 떠요. 근데 뭐 4개 뜨는지 나도 모르겠고 일단 둘둘둘로 되면은 망해요. 아, 그래서 바로 10개 가갖고 바로 그냥 다중이란다. 폭격 전설 가고 싶다. 아, 가자. 10개 가자. 짠! 쫙! 12개! 와, 나이스! 아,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아, 맞다. 나 이거, 야, 근데 거래 되는지 안 되는지 그게 제일 궁금했어. 와, 이거 거래 된다, 여러분. 아, 거래가 되네. 나는 어차피 거래를 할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혹시 몰랐다면은 그냥 참고용으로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거를 전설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3, 2, 1. 광역 피해 100%, 앤드류 발사체 개수 플러스 2로 바뀌었습니다. 총 원래 이게 50이었던가 그랬을 거예요. 광역 피해 그래서 50% 오르고 발사체 개수 플러스 2로. 아, 광역 범위도 늘어났구나. 들어가서 다 뚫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설. 와, 근데 확실히 넓으니까는 발사체 개수가 플러스 2가 되는데 왜 9발이 안 되는 거야? 발사수가 똑같은 것 같아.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다. 9개 맞는 것 같아. 이렇게 하면 이제 화살 개수는 이제 7개 했다가 발사체 개수 플러스 2 돼가지고 총 9발이 나갑니다. 이게 뭐 버그가 아니고 이렇게 그냥 적혀 있는 것 같아요. 뭐 표기 오른지는 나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은 발사체 개수는 똑같다는 것. 야, 존나 커, 존내 커. 무슨 포도알이야 이거. 포도알이었는데 거봉알로 바뀌었다 이거 여러분들. 와, 진짜 폭격을 내가 왜 늦게 했을까라는 생각이. 야, 몸 놓는 속도가 다르다 달라 확실히 전설부터. 와, 야, 이게 9발 나가니까는 그냥 나 확산하는 것처럼 해도 될 것 같아. 9발씩 나가니까 그냥 알아서 애들이 맞고 그냥 죽습니다 그냥. 이게 만약에 보스에 그냥 뭉쳐있다가 때린다고 생각해보세요. 9발씩 다다다다다닥. 네, 폭격 물리예요. 그러니까 내가 갈아탄 거예요. 만약 이거 그거 아니었으면은 안 갈아탔을 건데 이게 물려서 갈아탄 거지. 만약 원소였으면 나 못 갈아탔어요 이거. 아니야 여러분들, 제 거 보고 갈아타지 마세요. 이게 취향 차이에요. 취향 차이, 취향 저격. 와, 근데 정해 놓는 게 좀 미쳤긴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 확산에서 그거 갈아타셔가지고 진짜 마음에 안 들어서 넘어갈 수도 있어요. 다시 또 곰곰이 생각해보시고 하세요. 아, 매핑은 근데 조금 느리긴 해요. 확산보단 느려요. 확산보다 확실히 변하지 않는 사실. 확산에게 매핑을 이제 붙는 사람은 없어요. 내가 봤을 때는 원탑일 거예요 이게. 자, 보스 녹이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설이다 임마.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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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